이승만 정부는 귀속재산처리법으로 적산기업체 불하에 돌입하여 해당 기업과 관계 있는 사람에게 우선 불하한다. 매각 대금 중 5분의 1 이상을 일시납하고 나머지를 10년간 연리 7%로 납부하도록 하자 1958년까지 90% 이상이 완료된다. 정경유착과 특혜대출로 귀속재산을 매수한 이들은 대기업으로 성장한다. 본격적인 성장가도에 들어선 우리 경제는 1961년 5.16 쿠데타의 소용돌이에 휩싸인다. 수출의 가파른 증가 속에 여전히 자금 부족에 시달리자 군사정부는 1962년 6월 세 번째 통화개혁을 단행한다. 하지만 세 번째 통화개혁은 예상보다 적은 은닉자금과 인플레를 우려한 미국의 반발로 기대한 성과를 거두지 못한다. 세 번째 통화개혁의 실패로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자 사금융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난다. 90% 이상의 기업들이 월 3에서 6%나 되는 사채 이자를 이용하고 사채가 부동산과 주식시장을 넘나든다. 인플레이션과 무역적자 확대, 기업들의 재무구조 악화로 심각한 불경기에 빠진다. 위기의식을 느낀 박정희 정부는 기업들의 부채를 완화하기 위해 1972년 8월 3일 사채를 동결하는 조치를 취한다. 사채의 상환을 유예하고 고리로 빌린 돈의 이자도 대폭 인하하여 경제 안정에 나선다. 사채를 신고한 기업에 대해서 시중금리보다 낮은 월 1.35%로 원금을 3년 거치 5년 상환토록 파격적인 특혜를 준다. 이때 기업들이 신고한 사채 규모만 총 3,465억 원으로 당시 통화량의 67%에 이른다. 기업인들의 3분의 1이 회삿돈으로 사채놀이를 한 사실까지 드러나자 박정희 정부는 기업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기업 공개와 상장을 추진한다. 한국 증권시장은 1956년 3월 3일 대한증권거래소가 설립되면서 시작되지만 기업들이 자본 조달을 사채와 은행 대출에 의존하여 주식시장의 역할은 미미한 편이다. 베트남 특수가 끝나고 닉슨의 달러 불태환 선언이 촉발시킨 경제적 불안정 속에 박정희 정부는 기업들의 부채를 완화하기 위해 사채 동결 조치를 취한다. 1972년 8월 3일 사채 동결 조치로 기업들의 숨통이 트이자 한국 증시는 1971년 본격적인 성장을 시작한다. 사채놀이를 한 14명의 기업인들을 횡령과 배임으로 고발한 박정희 정부는 1973년 1월 기업공개촉진법 제정에 나선다. 1973년 10월 이집트와 시리아가 3차 중동전쟁에서 잃은 시나이 반도와 골란 고원을 탈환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하며 제4차 중동전쟁이 시작된다. 이집트와 시리아가 휴전에 합의하지만 산유국들은 원유 생산의 감산 속에 1974년 1월 유가를 배럴당 11.651달러로 끌어올린다. 박정희 정부는 1974년 5.29 특별 조치를 내려 기업의 공개와 상장을 촉진한다. 대내외의 위기 속에 운명의 여름 입하에 진입한 한국 증시의 종합주가지수는 1971년 22.41포인트에서 71.63포인트로 오른다. 상장 기업이 50개에서 128개로 늘어나자 주가 수익 비율이 5배 수준에서 16배로 급증한다. 주가 수익 비율은 주식의 현재 가격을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으로 투자자가 해당 주식의 수익성을 평가하는 지표이다. 해당 주식의 수익성에 대한 투자자의 희망을 반영하기에 PER가 높다는 것은 기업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긍정적 기대를 나타낸다. 기업들은 헐값에 주식을 상장하지만 유상증자와 저가 발행을 통해 소수 지분으로도 독점적 경영권을 행사한다. 이승만 정부의 귀속재산처리법으로 성장한 대기업은 박정희 정부의 5.29 특별조치를 통해 본격적으로 재벌의 모습을 드러낸다. 다행히 우리 경제는 1976년 병진년부터 중화학 제품의 수출로 비상을 시작한다. 병진년에 뿌린 씨앗은 운명의 가을인 2006년 병술년 결실로 돌아온다.